여초에서 남초회사 가니 겪은 컬처쇼크. SNL에서 메뉴 통일하는 거 진짜인가 했는데 진짜였음. 난 주는 대로 잘 먹긴 하는데 진짜 묻지도 않고 통일. 그리고 진짜 빨리 먹음. 하루는 바빠서 점심시간에 배달 도시락 먹으면서 일하는데 이것도 고기 많이 들어가는 돈가스 추가된 도시락으로 아무따 통일. 나는 반도 못 먹었는데 다들 다 먹었어. 껍데기만 한 곳에 쌓여있음. 이제 밥 먹으러 가면 나는 올림픽 선수 마냥 준비하고 나오자마자 미친듯이 먹으면 얼추 맞춰진 커피도 통일임. 다들 커피 중독자라 1일 1커피 사주는데 뭐 마시냐 물어볼 법도 한데 맨날 아아만 사옴. 난 라떼 좋아하는데 유난 떠는 것 같아서 꾹 참고 몇 달을 아아 마심 회식하는데 사장이 혼자 여자라 불편하겠다며 불만 얘기해보라는데 없다고 했지 없을 수가 없다며 사무실이 뻥 뚫린 구조라 불편하지 않냐 이런 헛다리만 계속 짚길래 저 말고 라떼 마셔도 되나요? 하니 다들 빵 터짐. 여태 왜 말을 안 했네. 아무도 안 물어봤잖아. 유난 떨까봐 말 안 한 건데 생각해보니 다들 아무 생각 없어 보임. 이제 라떼 사다 줌. 여초에서는 매일 음료 메뉴도 다르고 식단도 취향도 달라서 각자 먹는 분위기였는데 남초오니 모든 게 컨베이어 벨트 공장 같음. 옷도 맨날 똑같은 거 입음. 나도 언젠가부터 대충 입음. 일주일 내내 똑같은 옷 입고 출근해도 모를 인간들임. 다 좋은데 단점 있음. 각자 냄새 나는 사람은 없는데 이상하게 사무실에